먼저 17평은 1억 9천에서 2억, 20평은 2억 6천부터 24평형 3억에서 3억 1천, 32평형이 4억 2천에서 6억 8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편리한 교통망과 풍부한 인프라로 실거주 만족도가 우수한 계양더프리미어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e편한세상계양더프리미어는 작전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이며 인근 BRT 정류장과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자차로 이동 시에도 봉오대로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단지 앞 기존 상권과 작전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홈플러스, 이마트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며 단지와 가까운 어린이공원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옆으로 효성남 초등학교를 비롯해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고 도서관도 가깝고 청소년 문화의 집 등 교육환경이 우수하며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3월입니다. 아직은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행복 가득한 3월 보내시길 바랍니다.